이제 승부차기의 첫 번째 키커가 등장합니다. 네, 자 이번엔 키커가 침착했습니다. 네, 자 떨지 않고 성공.
아, 이거 배짱 두둑하게 때렸어요.
네, 자 성공합니다. 키퍼 움직임을 봤는데요, 성공합니다.
아, 아주 영리한 슈팅입니다.
골! 강력한 슈팅!
아, 키퍼 못 막죠.
네, 자 키커로서 부담이 컸을 텐데 극복합니다.
아, 지금 침착했어요. 네.
아, 이게 아쉽게 빗나가는군요.
아, 이거 넣어줬어야 되는데.
가볍게 쳐넣습니다.
아, 이 배짱이 대단하네요.
아, 멋지게 막아냅니다.
아, 이 키퍼 대단한 선방이네요.
결국 성공시킵니다. 엄청난 부담감을 이겨냅니다.
아, 이거 엄청난 피케이가 됐네요.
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축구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